보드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유튜브 보고 서울에서 왔어요.
택배로 보내셔도 돼요.
아니, 좀 듣고 싶어가지고 사장님한테 의견을 너무 궁금해가지고. 어, 전원 버튼을 눌러 핑이 제대로 케이스 가리 그리고 나서는 아예 전원을 내면은 메인보드 쪽에 기판 연두색 시그널 불만 뜨고요. 움직 이제 다
전혀 부팅이 안 되신다는 말씀이세요?
네네네네
수면 안 나오시는 거예요?
네네네.
사용을 잘 하셨?
네, 처음에는 잘 됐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부팅했을 때 길게 누르지 않으면 전원 off가 안 되더라고요.
뒤편에 지금 닿았거든요.
그 전에 것도 약간 이거 수축으로 끼웠더라고요, 이거가.
네, 저게 닿으면, 닿으면 안 되는 거라서
아, 원래 보드 자체가 그 다, 다음 아니에요.
안 되죠. 네. 뒤는 쇠라서 닿으면 쇼트가 나는 거예요. 같은 거 그런 걸 대는 것도 이게 닿으면 안 되니까 못 되신 거고.
예.
나사가 또 안
부러져가지고.
아, 여기
예. 이게 제가 부러뜨린 게 아니라서 부러지는 거 보고 당신이 부러뜨려가지고.
너무 보시다.
예.
그렇게 보일 수도 없는.
어, 본인이 놀래더라고요.
자, 이게 메인 전원이고, 이게 이제 보조 전원 팔 핀짜리 서브 전원. 이게 이제 일 번 쪽, 일 번 씨피유 쪽 보조 전원인데, 일단 팔 핀짜리 보조 전원을 꽂고 메인 전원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되고, 이제 이 번 쪽, 씨피유 이 번 쪽 보조 전원을 꽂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원래 이 보드에 맞게 돼 있는 파워가 아니라서 일반 파워형 서브 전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맞질 않아.
음, 음,
원래대로 하자면 이렇게 들어가야 맞, 맞는 거잖아. 이렇게 고리가 여기 있으니까 앞쪽이니까 이렇게 들어가야 맞는 건데 이렇게 들어가거든.
음, 음, 음,
이렇게 하면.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앞쪽은 마이너스 검정색이잖아.
음, 음,
뒤쪽은 플러스. 여기 보면 보조 전원은 앞쪽이 플러스고 뒤쪽이 다 검정색이야.
음,
이게 반대로 들어가면 쇼트지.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거꾸로 집어넣는 거야.
아, 이걸?
어.
아, 원래 본 케이스가 아니라서 그런 거야?
그렇지. 이게 이제 대충 맞춰서 집어넣는 거지, 이렇게.
아,
이래야 이게 동작을 하겠지. 얘들은, 얘는 이제 마이너스니까 하나는 동, 안 들어가도 되고, 그래도 동작하는데 크게 상관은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넣어주는 거지.
음, 아. 그렇게 안 하면 쇼트 나는 거야?
아예 동작 안 하지.
아, 아까 그걸 설명한 거였어?
음, 그리고 그렇게 하면
됐어요?
부팅이 일단 되네요.
아, 또 저는 또 보드 거기에 달래야 되니까 막 전화했죠.
네. 아, 혹시 이제 가고 계시면 이제 빨리 오셔도 될 것 같다고, 한 시간 뒤에 오셔도 될 것 같다고 이제 말씀드리려고 전화를 계속 드렸거든요.
그러세요?
근데 여러 차례 통화 중이셨어요.
아깝네요. 동선 동전할 뻔했네.
네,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